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동아일보 이승우 기자입니다. 탄핵 정국 연일 고생 너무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그 팔 년 전 박근혜 대통령은 부덕과 불찰로 좀 혼란을 겪게 돼 송구하다는 말씀하셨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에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사과나 반성 표명은 없었는데요. 어, 탄핵안 통과 이후 말씀 주신 것처럼 정치 혼란이 한동안 이어질 것 같은데 헌재에서 대통령 기각 결정 내릴 가능성도 염두를 해두시고 계신지, 그리고 어, 민생 혼란 외에도 장기화될 것 같은 정치 혼란은 좀 어떻게 잡아나갈 것인지 궁금합니다.
음, 우선 제가 잠깐 잊어버렸는데 이번 내란 극복 과정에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현장에서 신속한 보도, 정확한 보도, 그리고 물리적 저지 활동까지 함께해 주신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지난 오일팔, 팔십 년 오월 광주와 이번 음, 빛의 혁명 과정을 비교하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큰 차이는 신속하게 정보가 우리 국민들께 전달됐다는 사실이고 그 안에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의 큰 노력이 있었다, 이 말씀 드리면서 깊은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다시 더 큰 혼란의 문이 열렸다. 이제 작은 산을 하나 넘었지만 더 큰 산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태도 때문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알면서도 어, 모르는 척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잘못은 하나도 없다. 국민들이 오해한 것이다. 누군가의 선동에 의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싸우겠다. 함께 싸우자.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것은 국민들 사이에 충돌을 선동하는 것과 다름이 없어 보여서 그로 인한 혼란과 갈등, 대결이 상당 기간 더 증폭돼서 계속될 것 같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러나 대한민국 정상화를 바라는 우리 국민들께서 께서도 우리 민주당도 이 불의에 대해서는 저항해서 함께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결국 국민 압도적 다수가 원하는 그런 세상, 민주공화국의 기본적 가치인 국민 주권 원리에 따라서 반드시 국민의 뜻이 관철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혼란 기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고 우리 민주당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선고 결과를 예측하는 것은 제 몫이 아닌 것 같습니다. 독립된 헌법재판기관에서 헌법의 원리, 국민의 뜻, 그리고 진실, 정의에 따라서 판단할 것으로 믿습니다. 기각될 것이라면 하지 않았겠지요. 기각될 것으로 예상을 했다면. 더 큰 혼란과 역풍이 있을 테니까. 그러나 법은 국민의 상식의 최소화입니다. 상식이 최소화된 것이 법이지요. 우리 국민들께서 건전한 상식으로 아, 이게 맞는 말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법입니다. 또 법은 그래야 합니다. 법은 전문적이고 보통 사람이 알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보통 사람이 생각하는 상식이 바로 법이고 그 법을 구현하는 것이 헌법재판소 또는 법원의 역할이기 때문에 국민의 상식에 부합하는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